자, 일단은 저희가 딱 여기까지 배운 거예요. 의사결정자가 어떤 시점에서 제공물의 소비와 관련돼서 내리는 모든 의사결정들의 집합이다라고 하는 거를 저희 소비자 행동이라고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조금 더 잘 배우시게 되면은 아까 배웠던 그 여섯 개의 주황색 아이콘들에 대해서 이제 같이 결부돼서 일어나는 행동이 소비자 행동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그 여섯 개의 아이콘 잘 공부해 두셔야 돼요. 왜냐면요, 제가 쌤들께 항상 이제 질문을 드릴 거거든요. 선생님들, 저희 소비자 의사결정 과정에 첫 단계 이름이 뭐였죠? 두 번째 단계 이름이 뭐였죠? 세 번째 단계 이름이 뭐였죠? 라고 하는 방식으로 질문을 드릴 거기 때문에 잘 이제 익혀두시고 계셔야 됩니다. 심지어 작년도 문제는 어떤 게 나왔었냐면은 이런 문제가 나왔어요. 소비자 의사결정 과정을 설명하는 그 단계 자체에 대해서 다 쓰고 그 다음에 그 단계들에 관련된 중요한 마케팅 사점을 다 쓰시오라고 하는 엄청난 문제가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물론 그런 문제 나올 가능성이 조금 적긴 하겠지만 여하튼 그만큼 그 절차를 익히시는 것 자체, 단계를 구분하시는 것 자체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소비자 행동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만 정의하기가 민망하였는지 소비자 행동이라고 하는 거는 이런 특징을 갖는다라고 하는 방식으로 소개된 파트가 있는데요. 간단합니다. 소비자 행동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제품에 대해서도 이루어지지만 여행 상품, 보험 상품 같은 서비스, 무형의 눈에 보이지 않는 서비스, 그다음에 특허와 같은 아이디어와 같이 다양한 제공물들에 대해서 소비와 구매는 일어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당연히 구매를 하고 난 다음에, 즉 획득을 하고 난 다음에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또 어떻게 안 쓰면은 팔아버릴 것인가 라는 것에 대해서 다양한 의사결정 영역이라고 하는 게 있을 수밖에 없고요. 이 다양한 의사결정 과정이라고 하는 거는 한 번에 다 한꺼번에 일어나는 게 아니라 시간을 두고 순차적으로, 순차적으로 움직이면서 이제 발생할 수밖에 없겠죠. 그 다음에 이 과정을 개인이 혼자서 담당을 할 수도 있지만요. 개인이 아니고 가족이 아니면은 회사 사람들이, 친구들이 모여서 각자 역할을 이렇게 밑에 있는 다섯 가지를 나눠 갖고 정보를 누가 수집할 건지, 누가 영향을 이제 구매 과정에서 행사하는 사람이 될 건지, 누가 구매 결정을 딱 할 건지, 실제 카드 받아가지고 누가 구매를 할 건지, 또 쓰는 사람들은 어떻게 정할 건지라고 하는 거를 혼자 혹은 여러 가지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같이 담당할 수도 있다라고 소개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밑에 거는 조금 애매하게 느껴질 수가 있는데요. 딱 이런 사례를 생각하시면 좋아요. 집에서 쓰시는 건조기 혹은 세탁기, 뭐, 어, 티비 이런 것들이 있죠. 같이 쓰는 물품들. 그런 거를 쓰게 사게 될 때에는 혼자 결정하고 다 사버릴 수도 있지만 보통은 의논하고 사잖아요. 특히 티비 같은 거. 그래서 그런 것들을 사게 될 때 가족 내에서 누가 알아볼 것인가, 누가 구매할 때 입김이 가장 셀 것인가, 또 누가 티비 사라고 결정해 줄 것인가, 실제 사는 사람, 결제하는 사람은 누가 될 것인가, 이런 것들을 나눠서 결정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